이제 가면 되는 거야? 안 되네. 날라가기 안 되네. 가까운, 아니. 뭐 없어야? 플스4 내 저 질문 이제 슬슬 나오는군요, 시청자분들. 프로인가요? 그냥 플스입니다. 아, 죄송. 잠깐만. 일로 가서. 아, 됐다. 달려. 아이, 차 어디 사지? 차 사는 그게 있을 것 같은데? 배달이 안 되는데. 우와! 아, 깜짝이야. 아, 막 가구 싣고 가는 줄 알았네. 와, 리얼리티한 줄 알았어? 이삿짐이잖아. 에? 누드가 있어요, 이 게임? 조심해야겠는데? 긴장 타면서 게임해야겠네. 아, 드리프트 좋아. 드리프트가 아니고 코너링? 비켜! <laughs> 어워워워워. 차들이 미쳤나봐요. <laughs> 재밌네. 뭐야, 왜. 내가 뭐 터트렸냐 혹시? 아니 장난인데 그냥? 사람이 장난칠 수도 있지. 왜 이래. 빨리 가. <laughs> 급발진하네, 급발진. 아이고, 현기차네, 현기차. 아이고, 왜 이러셔. 급발진한다, 야, 차들이. 왼쪽이요. <laughs> 아유, 죄송. 차들이 미쳤네. 운전면허들 없네.
Okay, I'm at Holmes Distribution Center.
Great. Okay, so take a look around for a computer, one of those old crap box ones.
운전면허들이 없으시네.
Now, Holmes stores their schedules based on number plate destination combinations, like some kind of barely literate moron. If that moron was, you know, a company.
<laughs> Good to know. I'll see what I can find.
점퍼는 아까부터 쓰고 있었는데 내가? 여기 아니야? 폐쇄된 회로야?
아! 마커스가 접근하기 어려운 곳에 점퍼. 그래, 알고 있어. 그래서 이거를 해야 되는데, 아, 붙으면 되는 거야? 오, 스고이! 이게 되는구나. 아, 이걸 보긴 봤는데. 아, 기네. 오픈까지. 맞아, 맞아. 아, 내가 이거 보긴 그 영상으로 봤는데 까먹었다. 기네.
Where are you? Got it.
기아리. 그래서? 이거
I got the list.
Okay, great. So now all you have to do is stroll over to the distribution center and match the number plate of one of their trucks to the one that's headed downtown.
Man, this is so analog.
I told you. Luddites.
이거 노래가 없으니까 좀 심심하긴 하네, 그죠? 노래를 키면은 저작권에 걸리고. 홈배송 트럭을 훔치세요. 멀리 왔다. 멀리 왔다. 잠깐만. 아이고, 에이, 너도. 카메라 없나? 아, 있다. 저거구만. 민간, 근데, 잠깐만. 별로 없는데? 경비가? 경비가 별로 없어. 어? 기네? 차 그냥 출발시켜버릴까? 조용히 가져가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어차피 저거, 잠깐만. 배송, 이걸 트럭으로 훔쳐야 되니까.
트럭을 훔쳐야 되는데 이게 어그로가 안 끌린단 말이지, 각이? 너네 한번 와볼래? 와줘! 고장났어! 안 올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신경도 안 쓰지? 썩을 놈. <laughs> 신고할까? <laughs> 신고할까? 신고하면 되겠다, 야. 너 지원 요청하는 놈이야. 아, 각 진짜 안 나온다, 이거. 카메라. 왜 이래? 너네 카메라 설치 이딴 식으로 할 거야? 보안. 보안 필요 없어. 너 신고. <laughs>
All units, 1031. An APB has been issued for an escaped felon.
너 신고, 임마.
CTOS is tracking the suspect's coordinates. Approach with extreme caution.
너 못생겨서 신고. <laughs>
What's going on with all of you?
저기입니다! 포돌형, 저기에요.
Brilliant!
저기 있습니다! 들어가지 말아야지.
Did I miss something?
<laughs> 아이, 좋은 구경, 이런 제기랄.
What happened?
야, 잠깐만.
I need you to come with me to answer some questions.
꼼짝 마, 임마!
Right to be here.
직장 동료와 경찰을 신고할 수가 있을까?
Dispatch 10-5 to home. We're bringing him in.
야야야, 총 쏴, 총 쏴, 임마. 총 쏴! 아, 너무 순순히 따라가시네.
How is this a thing?
이렇게 착하냐, 여기 애들? 에이, 너무 착하다.
Wait, what was that?
여기, 거기. 근데, 동료가,
Not on my watch. Keep your eyes open.
어?
Don't run.
에이, 여기 경찰까지, 에이, 나 경찰, 에이. 야야야야야야야야.
Allowed to be here.
야야, 쟤! 뭐하냐, 경찰들?
Whoa, whoa, this is a restricted area.
범인을 놓쳤, 이런.
Steady, steady. And okay.
범인을 놓쳤어.
What?
개판이네, 경찰들.
You need to move along.
Stay in range.
This area's off limits.
Charge of this town. It's like a parade of idiots.
얘 경찰이다. 아, 경찰 괜히 부르지가 아니구나. 됐다. 액세스키 받았어. 얘 나와갖고 뭐, 오히려 개이득인데? 오히려 나와줘갖고 액세스키 받았는데?
What the hell?
There's something over there.
문제는 차를 어떻게 훔치냐인데. 잠깐만. 드론.
Uh-huh. Uh-huh.
아, 일로 들어가도 되네?
Uh-huh.
아, 근데 얘네 너무 괜히 그거 했네. 얘네 너무 막 나 찾고 있죠 지금. 나 찾는다기보다 사람이 죽어갖고. 에이, 이것도 그 뭐냐, 그것처럼 비살상 뭐 그런 건 없잖아. 이거 괜히 움직였다가 좀 이걸 웃자니? 이걸 웃자지? 어? 깜짝이야. 각이 안 나와. 단체 맞짱 뜰까 그냥? 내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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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예, 야, 그거 아니야. 뭐지? 그거 아닌데? 뭐지? 잘했어?
Hey, you can't. Shh. What was that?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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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헤이!
Destruction of the target is incoming.
에이씨, 망했다. 내 이럴라고 이렇게 오래 걸렸니?
Better send some more guys just in case.
예, 잠깐만, 잠깐만. 야. 아, 망했다, 망했어. 망했어.
You
내가 이럴라고 임마 그렇게 오래 걸렸냐? 에이, 똥이다. 이거 모르시는구나, 카이트님. GTA 플러스 해킹이 그냥 해킹이 기본이 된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We got one of those militarized hackers here. Send us a couple more cars.
얘들.
Check your corners.
근데 그거보다는 좀 적다.
Come out with your hands up!
얘 여기에 좀 공격형 해킹 tool이 많이 없는데?
뒤조심. 수랄! 유후!
Don't let your guard down.
Oh, how? How did I lose him?
You catch that?
조심이요. 아, 배터리 없어. 에이, 아깝다, 씨. 아, 한 번만 좌회전 한번 해주면 되는데. 아쉽구만.
Oh man, that's not good.
요즘 차들이 미쳐서 그럽니다. 경찰. <laughs> 저 그거잖아. 보안업체 그거. 왔다 갔네. 보안업체 뜨는구나. 이제 몇 명이냐 여기? 몇 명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아, 그걸 왜 타냐고.
Spread out and find him. Go!
문 안 열리나? 오. 문을 조용히 안 열어 왜? 문을 조용히 열어야지 인마. 그치, 패기롭게. 줍줍 줍줍. 됐다. 됐어. 이제 하. 나 쳐다보지 마라. 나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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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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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안 됐냐? 아, 몰라 이씨. 나 갈 거야. 나 갈 거야 이씨.
Hackers, send some cars. He might have explosives.
문 열어. 안 걸린 것 같은데? 됐다.
I found the truck.
Great!
가자.
What are you waiting for? Smash and grab, my friend.
빰빰.
Militarized hackers.
어, 워. 야, 문 열어, 문 열어. 나와, 나와, 나와. 어머. 문 열어, 이씨. 됐어. 어디 가면 되는데, 이제. 아, 뭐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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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일방통행이야? 일방통행이 어딨어. 내가 가는 길이 일방통행이다, 이 새끼들아.
I got the shipment and I'm inbound.
I'll ready the welcoming committee.
못 쫓아오네. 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좋아. 금문구 구경 가요? 이미 구경 갔다 왔어요. 바바님, 오랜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이, 채팅창 보느라. 괜찮아. 약간 돌면 되지 뭐. 더럽게 무겁네. 아이고, 이게 아닌데? 어떻게 하더라? 이건가? 띠삐 비켜요 뿌뿌뿌. 아하! 어휴 어휴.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네 맞네 맞네. 맞아 맞아. 난 신이지. 비키세요. 꺼지시고요. 되게 알짱거리네 진짜. 비겨요. 비겨 좀. 되게 알짱거리네. 좌회전 하던 거 마저 하시고. 좌회전 마저 하시고 비키시고요. 아이 제기랄. 배터리 없다. 아이, 중요한 게 없네 배터리가. 프레임 괜찮은데? 어? 리와인이 먼저 왔다 왔어. 아, 나 인사 못 해드렸다. 언제 왔다 언제 나가셨어? 아, 나가신 지 얼마 안 됐네. 채팅창 놓쳤네. 에이, 아깝다. 에이씨. 자, 빰빰. 파워 드리프트. 아, 근데 트럭이라 겁나 무겁네 진짜로. 묵직합니다. 아, nice drift. 아이고야. 치, 귀엽네. 뭐냐 저거?
Shit, breath. I hope no one's hurt.
아니, 빵빵하면 비켜주면 되지 뭐 이렇게 놀래대. 귀엽고도.
Tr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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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wait a minute.
Wait a minute.
Hey, tell me I got something good.
Nope. Trash. Trash. Oh ho ho. <sighs> Well, you got the goods. Is it actually good? It might be evil. I don't know. This is home we're talking about. All right, well, I will get this little fucker prepped while you go get us some caffeine.
Wait, you want me to get you two coffee?
No, he's a robot. I want you to get us caffeine. He'll take a decaf.
자꾸 놓친다. 스토리를. 뭐래요? 보신 분. 나 잠깐 딴짓하느라. 뭐래? 중요 포인트가 뭐였어요? 잠깐 어머니가 불렀어. 못 봤어. 유튜브가 지금 타이탄폴로 돼 있어요? 에이씨, 바꿔놨는데 어쩐지. 아, 근데 어차피 유튜브 지금 버그 걸렸어요.
Hey, dude, where you at? We could use a hand at the hackerspace.
채팅창이 안 보여.
These home toys are 2.0 for a reason.
해커스페이스 좀 갖다 달라고? 갖다 오라고? 해커스페이스가 거기잖아. 우리 본진. 여기? 아, 나 그것 좀 줘라. 드론. 드론 어휴, 잘생겼다, 야. 오버하다 차가 뒤집혔다고요? 아, 오, 차, 오, 차 뒤집혀도 된대네요? 커피 사오래요? 아, 그게 중요한 그 요점이었어요? 매그럼님 오랜만.